시작하죠. 안녕하세요. 쩝법사21세입니다. 오늘 다룰 것은 사냥할 때 배틀레이지를 쓰지 않는 이유입니다. 배틀레이지를 쓰고서 사냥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좀 많은 것 같아요. 자, 우선 배틀레이지를 아마 쓰시는 분들은 이런 효과 때문에 쓰실 겁니다. 먼저 크리티컬 확률과 그 다음에 스탯 공격력이 좀 증가하고 또 크뎀도 올라가기 때문에 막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실제로 레이지를 쓰면은 이렇게 능력치가 크게 올라가게 됩니다. 스공도 올라요, 데미지도 올라요, 크리티컬 확률도 올라요. 아주 좋은 스킬이죠. 그래서 좋은 on/off다 하면서 일단 사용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자, 레이지가 일단 위에를 읽어보면 능력치가 증가하는 것까지는 보여요. 아주 좋죠. 근데 이제 바로 그 다음 문단을 읽어보면요. 일부 소환수를 제외한 모든 공격 스킬의 최대 공격 가능한 몬스터 수가 3분의 1로 감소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대부분의 스킬들의 마리수가 2마리 혹은 3마리 이 정도로 줄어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생각보다 사냥할 때 많은 불편함을 야기합니다. 실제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래서 보통 레이지를 끄고 사냥을 하게 되면요, 피블도 이렇게 많은 마리수를 잡을 수 있어요. 그래가지고 잘 보시면 이렇게 8마리 찍히고 하죠. 피블은 6마리인데 이제 코강이랑 저 같은 경우는 농장으로 좀 마리수가 증가한 상태입니다. 어쨌든 간에 상당한 수의 마리수를 잡을 수 있는데 레이지를 지금 켰습니다. 레이지를 켰으면 아무리 많은 마리수가 저 위에 있다고 하더라도 못 잡습니다. 하지만 레이지를 풀면은 바로 요 마리수들을 잡을 수가 있게 되는 거죠. 이뿐만이 아닙니다. 다크 라이트닝도 많은 마리수를 잡을 수 있는 스킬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쫙 잡히죠. multi-kill 많이 뜨죠. 5마리 막 이렇게 뜨는데 이제 레이지를 킨다? 그러면은 잡히는 마리수가 현격하게 줄어든다. 이게 저 밑에 많이 있다. 저 밑에 많은 데 가도 이렇게 잡을 수 있는 데는 3마리가 1개다. 실제로 코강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은 2마리로 줄어들어요. 저는 그나마 지금 타겟 수가 10마리로 잡혀 있어서 그나마 많이 잡힐 뿐입니다. 이 정도로 좀 차이가 심해요. 지금 여기 4마리 있죠? 레이지 풀면은 4마리 이렇게 다 잡힙니다. 스퍼트 역시 원래는 이렇게 많이 잡습니다. 여기 있으면은 쫙 6마리 쫙 잡히는데 저 위에서 여기서 딱 하면 알겠죠? 3마리밖에 못 잡는다. 여기 눈앞에 있던 것들은 못 잡았어요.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5마리 긁을 텐데 여기 저 뒤에 있는 애들은 안 잡혔습니다. 이런 식으로 마리수가 좀 줄어들어요. 그러니까 사냥할 때 좀 많은 불편함을 야기하는 겁니다. 배메의 이제 주력 번개 스킬인 Abyssal Lightning도 타겟 수가 줄어듭니다. 보여드릴게요. Abyssal 켰어요. 자, 긁어요. 하지만 저 번개가 2마리씩 떨어집니다. 2마리씩. 실제로 2마리. multi-kill이 아예 안 떠요. 보시면은. 근데 레이지를 이제 풀잖아요? 그러면 이제 몇 마리를 할 수 있냐면 이렇게 주변에 있는 거 최대 8마리까지 확 긁습니다. multi-kill 8을 뜨는 거 보이죠? multi-kill이 8, 8마리까지 다 떠요. 근데 레이지를 켜고 사냥하시면 이 효과를 못 보는 거예요. 2마리, 이렇게 2마리씩 밖에 안 잡힙니다. 아무리 주변에 많은 몹이 있어도 잡히지가 않아요.
레이지를 풀면은 정말 많은 이렇게 8마리 잡을 수 있는데 그걸 못한다라는 겁니다. 배틀킹 바도 원래 되게 많이 잡거든요. 근데 레이지를 쓰면은 이렇게 저는 지금 마리수가 코강 하시면은 이렇게 3마리씩밖에 안 될 겁니다. 실제로 4차 구간은 코강 자체가 없기 때문에 2마리밖에 못 잡고요. 그런 식으로 많은 불편함을 야기해요. 이렇게. 하지만 레이지를 썼다고 모든 스킬이 타겟 수가 줄어드는 건 아니에요. 리퍼는 그대로 계속 잘 잡습니다. 리퍼는 여기서 10마리 그대로 잡고요. 이렇게 유니오라 켰을 때도 똑같이 많은 마리수를 잡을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사람들이 레이지를 켜고서도 웬만큼 잘 잡히니까 잘 애매하게 느끼는 거예요. 그러니까 4차 구간은 되게 고생스럽게 하거든요. 5차 하니까 나아진대요. 나아진다 얘기 듣고 해요. 레이지를 켜고서도 그냥 해요. 왜? 이걸로 잘 잡히니까. 이렇게 잘 잡히니까. 멀티킬 멀쩡하게 잘 뜨니까 그런 거죠. 데스도 마찬가지입니다. 데스도 일정 마리수 채우면은 이제 공격을 하죠. 이렇게 하면은 데스가 멀티킬 4회 띄우면서 이런 식으로 됩니다. 데스는 마리수 영향 안 받으니까요. 그 외에도 뭐 다른 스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뭐 스임이나 소솔도 똑같이 마리수 제한 안 받아요. 여기도 안 받고 그렇기는 한데 어쨌든 사냥할 때 꽤나 번거로울 거다. 이유는 Finish Blow, Dark Lightning, Spurt, Abyssal Lightning 이런 사냥에도 여전히 많이 도움이 되는 스킬들이 제약이 걸리게 되니까요. 알터도 또 영향을 안 받거든요. 수많은 마리가 나왔어도 알아서 잘 잡습니다. 아무튼 일반적인 사냥터에서는 저는 웬만하면 굳이 레이지 켜야 되나 싶기는 해요. 사냥할 때 지장이 없다. 내가 뭐 요거 켜나 안 켜나, 오히려 켰을 때 몹이 더 깔끔하게 one kill이 나서 잘 잡힌다. 그러면 쓰셔도 괜찮습니다. 제가 뭐 그것까진 터치 안 할게요. 하지만 4차 구간에서 사냥하시는 분들, 그리고 5차를 했는데 나는 왜 이렇게 사냥이 답답해, 불편해 하시는 분들은 꼭 본인이 레이지가 켜져 있는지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. 레이지를 켜면은 그만큼 사냥이 번거로워져요. 자, 또 이렇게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나날 보내세요. 쩌빠.